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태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십이월 이십팔일은 심혈을 기울여 기도하십시오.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천군 천사가 내 기도를 돕는 것을 느낍니까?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사탄은 기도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유혹하고 방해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을 이기고 육체의 본능을 꺾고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이 깊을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홀로 있는 게 아닙니다. 참된 기도는 천군 천사가 도와줍니다. 참된 기도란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혈을 기울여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와서 격려하고 돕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기도하지 않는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적당히 기도하는 데 있습니다. 사생 결단으로 기도할 때 인생의 겸손함과 진지함이 있고 마음의 청결함이 있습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자녀들을 위해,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게으르거나 영적으로 잠들지 말고 함께 깨어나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기쁘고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